호치민, 베트남 제1의 도시답게 신구가 잘 어울려 정돈된 도시입니다. 그래도 광장 옆에 있는 상설 먹자골목은 베트남답게 항상 붐빕니다. 한국의 김밥 등을 한국 명품이라는 간판을 걸고 하네요. 대도시의 주말 먹자골목 모습입니다. 응우엔 후에 광장입니다. 공연 준비도 하고 있고 힘겨루기 시합도 펼쳐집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 지어진 많은 건물들이 현재도 잘 활용되는 듯합니다. 노트르담 성당은 공사 중입니다. 중앙우체국 건물입니다. 시내의 넓은 공원에 나무들이 시원시원하게 자랐습니다. 반탄시장입니다. 수많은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매일 모이는 VBN 보행자 거리입니다. 호치민 시내 구경은 잠깐 하고 구찌 지역에 있는 구찌터널을 구경합니다. 1945년 인도차이나 전쟁 시 프랑스에 대적하기 위해 처음 뚫기 시작하여 이후 미국과의 전쟁 및 중국과의 전쟁 시까지 활용하였던 지하터널로 전체 길이 250km에 달하고 최장 300m 길이의 지하터널입니다. 호흡을 위한 숨구멍입니다. 일반인의 체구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체형이 작은 베트남인들에 맞는 규격입니다. 미군들이 직접 들어가서 베트콩을 소탕하려 했으나 큰 체형 때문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트랩 모형들입니다. 관광객들을 위하여 일부 터널을 더 확장하여 체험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체험 후 나오는 터널 끝부분입니다. 메콩강을 보러 미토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삼각주 지방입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젖줄 메콩강입니다. 베트남 배들은 전부 해피아이 표식을 해서 쉽게 구분된다고 합니다. 식당에서 베트남 토속 가수들이 노래를 하는데 아리랑도 불러주었습니다. 롤링보트 체험하는 곳입니다. 저녁 노을이 비친 메콩강입니다. VBN 워킹 스트리트의 밤 모습입니다. 호치민과 나트랑 중간쯤에 있는 무이네의 사막이 있습니다. 바닷가 지역이기는 하나 본 사막은 민물에 접해 있습니다. 흰 사막 언덕입니다. 낙타나 ATV 혹은 지프를 타고 약간의 스릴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무이네의 아름다운 해변 모습입니다. 많은 리조트들이 모여있는 휴양지입니다. 한편 붉은 사막 언덕도 있습니다. 이곳은 무이네에 있는 요정의 샘이라는 곳으로 진흙 바닥의 작은 개천을 맨발로 300m 정도 걸어가면 작은 폭포가 나옵니다. 왜 요정의 샘이라고 하는지는 이해가 잘 안됩니다. 베트남 북부 하노이부터 시작하여 남부 호치민과 그 인근 도시까지 15일간의 소소한 베트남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캄보디아의 프놈펜으로 향합니다.